그날 오후 다시 마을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저께도 오시고 또 오셨다? 왜 여기 뭐 찍을 게 있다고 오셔?
많은데요?
저기 김장을 하시나 본데요.
안녕하세요.
더 들어가요.
아이고.
쌈 잘 먹어. 그래, 쌈 잘 먹어. 끼워줘야지.
김장하면 쌈 잡수래, 쌈. <laughs> 쌈을 잡숴야 되는 거야.
다 했는데 뭐 벌써.
몇 포기 하셨어요?
100포기.
100포기.
조금해, 배추가. 누가 한 사람 먹어봐. 우리는 늙어서 또 무슨 맛을 모르겠는데 젊을 때는 이렇게 맛있을 때 먹어야 돼. 입에다 놓 하나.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다 하나하나 다 줘야지.
고맙습니다.
그 와중에 제작진 하나하나 다 챙기시네요.
오늘 끝나 우리 동네 다 끝나가. 우리가 마지막이야.
감사합니다.
입 딱딱 벌려, 괜찮아. 이제 이제 토요일 날
그나저나 단출한 살림에 웬 김장을 이렇게 많이 하세요?
제일 1등했어, 이 동네에서. 자식들이 다 해주려고 그러지 그렇게 혼자 한 두 통만 가지고 먹지, 그럼 먹겠어? 해놓은 것도 와서 남은 거 있으면 또 다 가져가야 달아줘. 그래도 이쁜데 가져가니까. 새끼들이 가져가니까.
속 뭐도 안 남다고 막 그랬잖아.
거기 앉아서들 잡세요. 어?
싸매가.
아, 김장해서 소주 한 잔 드셔. 이게
촌엔 다 이렇게
시골 풍습이에요, 이게.
아, 여기는 이렇게 마을 한 집 김장하면 좀 모여서 이렇게 드세요?
그래. 다 그렇지요, 뭐 시골에.
그 집집마다 땡기면 해주고. 그래, 이게 혼자서 다 먹지.
보기 좋아요.
<laughs> 서울에선 뭐 이런 거 없지.
건잎대 떨어뜨리고.
이야, 정말 맛있겠는데요. 제철을 맞은 생굴 보쌈에 따끈한 돼지고기 수육까지 김장하는 날 빠뜨릴 수 없는 별미로 먹음직스런 한상이 차려집니다. 요 며칠 날마다 이렇게 조촐한 마을 잔치였다는데요. 백포기 김장도 어느새 뚝딱 끝나갑니다.
금방 하신 것 같아요, 김장을.
아, 여기 동네 사람들이 너무 잘해, 일들을. 시골 사람들. 이게 다 해줘서 이렇게 나 혼자 어떻게 해줘.
내 어릴 적 고향에도 이렇게 정겨운 풍경들이 남아있을까요?
그날 저녁
이거 아까운 거 다 먹네. 요새 잘 발라 이게.
알이 좋았어.
무말랭이를 두고 한바탕 시끌시끌해진 골목길.
우리 친정엄마는 이게 마르잖아.
예. 예.
그건 매진물하고 간장물을 부어놔요. 그러면 꺼내가지고 무쳐먹으면 기가 막히게 맛있어 이게.
아, 이거?
예예. 매진물을.
매주물 그럼 매주 써야 되겠네.
무밥 해먹으면 무밥.
이건 무말랭이 밥. 응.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대요. 아, 그만 먹어.
맛있어.
아까워 죽겠네. 왜 이렇게 자꾸 먹어?
왜 그래? 야, 아까 그거 자꾸 먹어 진짜.
저기서 창피해. 이거 뭐 그만 먹으라 그러면.
그만 먹어 좀.
맛깔스런 수다가 오가는 통미마을의 골목길. 무엇보다 이곳엔 정겨운 이웃이 있습니다. 다음 날 오후, 아침 내내 내리던 가랑비가 그치자 바빠진 마을 사람들. 마을 어귀에 장승을 찾았는데요.
하여튼 이 뼈를 한번 임시로 붙잡아 맸다가
근데 대체 뭘 하시려는 걸까요? 마른 북어를 정갈하게 잘 접어놓은 한지로 장승에 정성껏 묶어둡니다.
아 그리고 절을 하고선 아니 절을 하고선 딱 가서
절을 해야죠.
됐어.
묵자고.
술 뭐? 한 잔 먹었잖아 또.
술을 따르고 어허, 장승에게 공손히 절까지 올립니다. 마을을 지키는 수호신인 천하대장군 지하여장군에게 올리는 제사랍니다.
어저께는 이제 고기로 산신께 이제 잠보드리고 절하고 오늘은 저 대장군하고 여장군한테 이제 또 이렇게 인사드리고 저녁에는 제를 올리는 거예요.
잡숴야지 뭐.
제사에 빠뜨릴 수 없는 즐거움, 음복.
아 역시 막걸리 맛이 최고야.
그럼 이런 데서 먹는 게 좋지 이렇게.
아이.
마을 어귀 장승에게 제일 먼저 제를 올리는 것은 삿된 것이 마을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일종의 액마기 의식입니다.
해마다 지내는 거니까.
그날 밤
그래서 사람이
백운산 입구 산신당 앞에 산신제를 올리기 위해 몰려든 사람들.
반대출을 저기다 올려놓으면 어때요?
보통 부부가 제사를 올리는 당주가 된다는데요. 올 한 해 부정 타지 않은 사람들 가운데 마을 회의를 거쳐 엄격하게 정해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놓으면 돼. 곧 놓는 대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는 거야.
그 옛날 떠들썩 치러졌던 산신제의 추억들.
옛날에 그냥 저 배고픈 시절이니까 꼬마들 거지 여기 그냥 뭐 한박 올라와요. 배고픈 시절이니까 저걸 주워 먹으려고 올라오고, 그건 추우니까 산에서 솔까지, 날 솔까지 갖다 놓고 불을 지르면 바짝 얼어서 추우니까 그냥 <laughs> 그런 시절이었는데, 그때 불도 없는 시절 모닥불로 그 불 속에서 이걸 찾아먹는 하우스 아주 참 <laughs> 굉장했었죠. <laughs>
그 두 양주만 딱 남겨놓고 이 양반들이 여기서 밥을 쌀 해가지고 여기서 밥을 해 먹고 그리고 내려오는 거거든.
이 밤에?
그럼 시방 여기서. 그래서 일단은 여기를 딱 비워야 돼, 무조건. 여기는 사람이 일절 없어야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제 여기까지야. 이제 여기까지. <laughs> 그 나머지는 안 돼요. 여기 있을 수가 없어.
무언가를 지킨다는 것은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요? 제사 지낸 두 당주 부부만 남겨두고 모두들 마을로 내려갑니다. 수백 년 내려온 약속이고 또 믿음입니다. 마을회관이 떠들썩합니다. 여기 또 동네 잔치가 벌어진 모양인데요. 이야, 저 푸짐한 음식들. 한쪽에선 고기며 과일, 떡, 제사 음식을 골고루 쌉니다. 제사에 참여한 마을 사람들에게 나눠주기 위해서죠.
이렇게 이제 동네 사람이 다 먹고 올해는 좀 적네 사람이. 많은데 올해는 김장들 있고 그러니까 좀 적은 거예요. 저 방 이 방이 다 찼는데.
잔치 분위기는 점점 무르익는데 갈 사람은 또 가야겠죠.
하나씩 가져가 먹어보셔봐. 조금씩 넣었어.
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들 가세요.
마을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있길 바랄게요, 저희도.
그래요. 감사합니다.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같은 우리 저기 뭐야.
큰엄마?
우리 큰엄마, 우리는 작은 집.
큰 집 작은 집 같이 이게 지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왕곡동은 큰 집, 통미는 작은 집 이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지내가지고 같이 기원하는 거예요.
우리 작은 집. 예, 고생하세요. 다음에 봬요.
마을 사람들 몫의 제사 음식을 가지고 마을로 향하는 통장님.
오늘 몇 집이나 갖다 드리는 거예요?
올해는 37집이요.
많은 건가요?
올해 좀 작아요.
마을의 중심가부터 들러서 나와서 기다리고 계셨던 마을 분들에게 각각의 몫을 나누어 드립니다.
누이네 끝까지 다. 아, 누이네는 일로 저 창문 넘어서 깜깜한데 뭐 얼굴이 제대로 나와?
누나, 이거 목이야 떡.
정수 일로 해. <laughs> 이걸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오늘 산제 지내니까 이거 떡 잡수시고 뭐 좀 하려고 좀 기다리시는 분이 있어서 늦게라도 갖다 드려야 돼요. 그래야 이제 제 일이 끝나는 거예요.
밤늦게까지 고생하시네요.
아니 뭐 어차피 누가 누가 해도 할 일이니까. 여기는 참 가구 수는 얼마 안 되는데 그냥 넓잖아요. 행동반경이 저 위에 집 뭐 저 상품대까지도 있고 그런데 그래도 재밌어요. 야단도 많이 맞고 그랬는데 재밌어요.
마을 구석구석을 돌며 마을 사람들의 귀가 되고 발이 되어야 하는 일. 통장님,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